안녕 친구들, 오늘도 예배 나온 친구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 축복해요. 우리 오늘도 신나게 율동하고 재밌는 말씀 이야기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 멋있는 자세로 앉아서 하나님께 내 마음 다해 내 온몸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우리 찬양 선생님을 신나게 불러볼 거예요. 두 손을 크게 들어주세요. 우리 공룡보다 훨씬 훨씬 큰 목소리로 찬양 선생님을 같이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짝짝 나팔손 찬양 선생님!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똑똑 내 마음 두드리는 소리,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져요. 톡톡 내 마음 만지는 손길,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져요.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깜깜한 바다도 무섭지 않죠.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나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똑똑 내 마음 두드리는 소리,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져요. 톡톡 내 마음 만지는 손길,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져요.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깜깜한 바다도 무섭지 않죠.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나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아멘.
안녕, 폴랄라. 무슨 생각해?
저는 어른이 되면 어떤 사람이 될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 폴랄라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데?
많은 사람을 돕는 의사가 되고 싶고 많은 사람에게 음식을 만들어주는 요리사도 되고 싶어요. 저는 하여튼 많은 사람을 돕고 싶어요.
오, 멋진걸. 많은 사람을 돕고 싶은 폴랄라. 어서 이 사람을 빨리 만나봐야겠는데?
어? 그 사람이 누군데요?
그 사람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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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 총리야. 요셉 총리를 만나기 위해 지금 짜로 가이드가 먼저 그곳으로 가 있대.
네, 요셉 총리를 만나러 온 짜로 가이드입니다. 총리님, 총리님은 어떻게 멋진 사람이 되었나요? 저에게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답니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어서 이곳으로 오세요. 빨리 요셉을 만나보고 싶어요. 빨리 출발해볼까요?
좋았어. 그럼 요셉을 만나러 출발해볼까? 똑딱 똑딱 말씀 속으로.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야곱은 다른 아들보다 요셉을 특별히 예뻐했어요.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요셉을 미워했어요. 어느 날 요셉이 형들에게 자기가 꾼 꿈 이야기를 했어요. 형들, 제가 꿈을 꿨는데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형들의 곡식이 제 곡식에게 절을 하지 뭐예요? 요셉은 또 다른 꿈도 꾸었어요. 형들, 이번에는 어젯밤에 제가 꾼 꿈에서는요. 해와 달과 별 열한 개가 나에게 절을 했어요. 요셉의 꿈은 마치 형들이 요셉의 앞에 엎드려 절을 하게 될 것이라는 내용 같았어요. 꿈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요셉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셉을 이집트에서 온 상인들에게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팔려왔어요. 요셉은 열심히 일했지만 억울한 일을 당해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종으로 끌려온 것도 모자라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요셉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서도 감옥에서도 늘 최선을 다했어요. 어느 날 이집트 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살찐 암소 일곱 마리와 마른 암소 일곱 마리가 있는데 마른 암소들이 살찐 암소를 다 잡아먹어 버렸어요. 또 다른 꿈도 꾸었어요. 이번에는 잘 여문 이삭 일곱 개와 마른 이삭 일곱 개가 있는데 마른 이삭이 잘 여문 이삭을 모두 삼켜버렸어요. 왕은 이 꿈이 대체 무엇을 뜻하는지 알고 싶었어요. 그러다가 요셉이 꿈을 잘 해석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요셉에게 꿈 해석을 부탁했어요. 제가 왕의 꿈을 해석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칠 년 동안은 곡식이 잘 자랄 것인데 그 다음 칠 년 동안은 곡식이 잘 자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곡식이 잘 자랄 때 곡식을 저장해 두어서 그 다음 칠 년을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왕은 지혜로운 요셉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세웠어요. 너를 이집트의 총리로 삼겠다. 요셉의 꿈 해석대로 칠 년의 풍년 뒤에 칠 년의 흉년이 찾아왔어요. 하지만 이집트는 미리 먹을 것을 저장해둔 덕분에 걱정이 없었어요. 미리 준비하지 못한 이웃나라 사람들은 이집트로 먹을 것을 사러 왔어요. 먹을 것을 구하러 온 사람들 중에는 요셉의 형들도 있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어요. 나는 형님들이 이집트에 판 동생 요셉입니다. 괜찮습니다. 형들의 잘못이 아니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저를 이곳에 보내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찬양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율동하고 또 재밌는 말씀 이야기도 귀 기울여서 잘 듣고 왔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 교육사님과 전도사님과 함께 더 재밌고 신나는 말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우리 이번엔 두 손을 빙글빙글 돌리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오늘의 주제는 요셉을 따라가요. 끊어서 함께 읽어볼까요? 요셉을 따라가요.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이에요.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줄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구하시려고 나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끊어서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구하시려고 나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알록달록 무지개색 옷을 입고 있는 이 아이는 바로 요셉이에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그래서 요셉 위에 열 명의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어느 날 요셉은 자신이 꾼 꿈을 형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열한 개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하고 해달 별들이 자신에게 절했다고 말하자 형들은 요셉을 더욱 미워했어요. 요셉이 꾼 꿈은 어린 동생에게 자신들이 절한다는 말처럼 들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형들은 요셉을 이집트 상인에게 종으로 팔아 넘겼어요. 요셉은 이집트로 팔려가 보디발 장군의 종이 되어 열심히 일했어요. 그런데 그만 억울한 일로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요셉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했어요. 여기 무언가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 보이나요? 이 사람은 이집트를 다스리는 왕이에요.
왕은 자신이 꾼 꿈을 해석하지 못해서 힘들어하고 있었어요. 왕은 꿈을 잘 이해하는 요셉을 불러서 꿈을 해석해 보라고 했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왕의 꿈이 무슨 뜻인지 설명해 줬어요. 그러자 왕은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했어요. 지혜로운 요셉은 곡식이 풍성한 기간 동안 곡식을 잘 저장해 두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곡식이 자라지 않을 때가 되었을 때 이집트는 어렵지 않았어요. 미리 곡식을 저장하지 못한 다른 나라에서는 이집트로 곡식을 구하러 왔어요. 요셉의 형들도 말이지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한눈에 알아봤어요. 요셉은 자신을 팔아넘긴 형들을 모두 용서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도와주심을 믿고 기도했던 사람이 누구였죠? 맞아요. 요셉이에요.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이집트로 팔려가고 종이 되었어요. 그리고 억울한 일로 감옥에 가게 되었지요. 우리는 억울한 일이 생기면 화가 나고 속상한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슬픔에 빠져 있기도 하고 짜증을 내기도 하지요. 그러나 요셉은 달랐어요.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하고 계셨어요. 요셉에게 지혜를 주어 바로왕의 꿈을 이야기하게 해줌으로써 이집트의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온 나라에 먹을 것이 부족해져서 자신의 형들이 찾아왔을 때 요셉은 자신이 당한 만큼 괴롭히지 않고 하나님이 모두를 구하기 위해 나를 이곳으로 먼저 보내셨다면서 고백하고 용서했어요. 요셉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동안 함께 하시고 자신을 통해서 모두를 구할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요셉처럼 힘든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세요. 요셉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어린이 되기로 해요. 그럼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기도했던 요셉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나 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찬양 선생님과 또 전도사님과 신나는 예배, 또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 드렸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멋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눈이 내리는 겨울날이 왔는데 우리 너무너무 꽁꽁꽁 춥다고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나게 율동해서 감기 걸리지 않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기도하고 있을게요. 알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는 다음 주에는 더 예쁘고 더 멋있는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